혹시 자식 걱정에 밤잠을 설치신 적 있으신가요? 해줄 수 있는 건 다 해줬다고 생각하는데 자식은 여전히 방황하고 삶은 좀처럼 풀리지 않아 속만 타들어가고 계시진 않나요? 내가 뭘 더 해줘야 이 아이가 잘 풀릴까? 이런 마음으로 하루하루 애태우고 계신 분들이라면 오늘 부처님의 말씀을 꼭 끝까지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작은 위로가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혹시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공유해 주세요. 함께 나눌수록 마음은 더 가벼워집니다. 어느 날 한 중년의 어머니가 부처님을 찾아와 눈물로 하소연했습니다. 부처님, 저는 자식을 위해 정말 많은 걸 감내해 왔습니다. 다 해준 것 같은데도 이 아이는 여전히 방황하고 삶은 전혀 풀릴 기미가 보이질 않습니다. 저는 도대체 어디서부터 잘못한 걸까요? 부처님은 고요한 눈빛으로 어머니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의 마음은 참으로 깊고 애틋하구나. 그러나 때로는 그 깊은 사랑조차 자식에게는 무게가 될 수 있음을 알아야 한다. 어머니는 놀란 듯 부처님을 바라보며 조심스레 되물었습니다. 그 말씀은 제가 자식을 힘들게 하고 있다는 뜻입니까? 부처님은 부드러운 음성으로 이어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자식을 돕고자 하지만 그대의 마음 속에는 아직 내 뜻대로 되어야 한다는 바람이 숨어 있구나. 자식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은 아름답지만 그 바람이 지나치면 기대가 되고 기대는 곧 실망과 괴로움으로 이어진다. 자식은 그대의 분신이 아니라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는 하나의 존재일 뿐이다. 어머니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여쭈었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저 지켜만 보아야 하는 걸까요? 부처님은 잔잔한 미소를 지으며 연못을 가리키셨습니다. 흐르는 강물을 보아라. 강물은 억지로 방향을 틀지 않는다. 그저 흘러가며 스스로 길을 만든다. 그대의 자식 또한 그렇게 흘러야 한다. 그대는 강물을 쥐려 하지 말고 그저 그 옆을 함께 걸으며 필요할 때 조용히 등을 내어주는 나무가 되어야 한다. 어머니는 그 말씀을 곱씹으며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 오래도록 움켜쥐고 있던 무언가가 서서히 풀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어머니는 다시 부처님께 정중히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처음으로 제 마음의 모양을 제대로 바라보게 된 것 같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저는 자식을 믿고 기다리는 법을 배우지 못한 채 그저 앞서서 이끌고만 있었던 것 같습니다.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진정으로 사랑을 전하고자 한다면 자식의 앞길을 억지로 인도하려 들지 말라. 그대는 뒤에서 묵묵히 등을 비춰주는 등불이 되거라. 등불은 길을 가르치지 않는다. 다만 어둠 속에서도 길을 걷는 이를 비추어 줄 뿐이다. 어머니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다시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이제 등불이 되어 믿고 기다리는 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켠에는 여전히 불안함이 남아 있습니다. 자식이 끝내 풀리지 않으면 어쩌나 그 노력이 헛될까 봐 두렵습니다. 부처님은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지금도 결과를 바라보고 있다. 자식이 잘 되었느냐 안 되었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대를 통해 자식이 어떤 마음을 느끼며 살아가느냐이다. 어머니는 그 말씀을 곱씹으며 다시 여쭈었습니다. 제가 곁에 있어도 자식이 여전히 방황한다면 그건 저의 등불이 부족한 탓일까요? 부처님은 고요히 눈을 감았다가 이내 말씀하셨습니다. 등불은 길을 대신 걸어줄 수는 없다. 길을 밝히는 것이 전부이고 그 길을 어떻게 걷느냐는 자식의 몫이다. 그대는 등불의 크기를 탓하지 말고 그 빛이 언제나 흔들리지 않도록 지켜야 한다. 어머니는 조용히 눈을 감고 마음을 가다듬었습니다. 자신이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의 경계를 처음으로 또렷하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깊은 숨을 들이쉬며 다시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평생 자식을 위해 살아왔습니다. 이제는 제 삶이 너무 허전하게 느껴집니다. 자식을 위해 온 마음을 쏟았는데 남은 건 쓸쓸함 뿐입니다. 이 마음은 어떻게 다스려야 할까요? 부처님은 잠시 침묵하시고 연못 위에 잔잔히 떨어지는 빗방울을 바라보셨습니다. 그러고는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자식을 위한 삶 속에 자기 자신을 잊고 있었구나. 마음을 다해 돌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마음이 오롯이 그대 자신에게도 흘러가야 한다. 어머니는 조심스레 되물었습니다. 저 자신에게 마음을 돌린다는 것이 혹시 자식을 놓아버리는 것과 같은 의미인가요? 부처님은 고요한 미소를 지으시며 답하셨습니다. 자식을 놓는 것이 아니라 기대를 놓는 것이다. 그대가 품고 있는 이렇게 되어야 한다는 바람을 내려놓는 순간 비로소 그대는 자식을 자유롭게 바라볼 수 있게 된다. 그리고 그 자유는 그대에게도 평화를 가져다 줄 것이다. 어머니는 그 말씀을 곱씹으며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오랜 시간 자식을 향해 쏟았던 마음이 이제는 자신을 향해도 흘러야 한다는 걸 처음으로 깊이 느낀 순간이었습니다. 어머니는 눈을 감은 채 마음을 가만히 들여다보았습니다. 부처님의 말씀처럼 자식에게 기대를 두었던 자리엔 허전함이 아니라 조용한 여운이 남아 있었고 그 여운 속에서 비로소 자신을 돌아볼 여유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잠시 후 어머니는 조심스레 다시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그동안 자식이 나아지는 걸 보며 제 삶의 의미를 느꼈던 것 같습니다. 이제 그 기대를 내려놓으면 무엇으로 저를 채워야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부처님은 부드러운 눈빛으로 어머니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의 삶은 누군가의 변화로 증명되어야 하는 것이 아니다. 그대가 오늘 하루를 고요히 살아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 있는 삶이다. 어머니는 놀란 눈으로 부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고요히 살아낸 하루가 의미가 될 수 있을까요? 부처님은 고요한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대가 마음을 흐리지 않고 욕심에 흔들리지 않으며 사랑을 조용히 간직하고 살아간다면 그 하루하루가 등불이 되고 그 등불들이 모여 인생의 길을 밝히는 법이다. 어머니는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 순간 오랫동안 지니고 있던 무게가 조금은 가벼워지는 듯 느껴졌습니다. 잠시 침묵이 흐른 뒤 어머니는 고요한 목소리로 다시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지금껏 하루하루를 자식을 위해 살아왔습니다. 그 하루들이 부질없었다고 생각한 적도 있었고 스스로를 원망한 적도 많았습니다. 그런 마음조차도 놓아야 할까요? 부처님은 바람에 흔들리는 연꽃을 가만히 바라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과거의 마음을 억지로 놓으려 하지 말고 그저 있는 그대로 바라보아라. 후회도 원망도 애쓴 사랑도 모두 그대의 진심에서 비롯된 것 아니더냐? 어머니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면 후회해도 괜찮다는 뜻인가요? 부처님은 눈을 감은 채 고요히 말씀하셨습니다. 괜찮고 말고를 따지기보다 그 마음이 어디서부터 왔는지를 들여다보는 것이 중요하다. 그대가 사랑해서 한 일이라면 그 마음은 이미 충분히 아름다웠던 것이다. 어머니의 눈에 잔잔한 눈물이 맺혔습니다. 그동안 스스로를 다그치고 누구보다 열심히 살아왔던 지난 날들이 조금씩 따뜻하게 감싸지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부처님은 마지막으로 부드럽게 말씀하셨습니다. 진심으로 살아온 그대는 이미 자식을 위한 등불을 오래전부터 밝히고 있었던 것이다. 이제는 스스로의 길도 그 등불 아래에서 따뜻하게 밝혀보거라. 어머니는 부처님의 말씀을 가슴 깊이 새기며 잠시 두 손을 모은 채 고개를 숙였습니다. 마음속에서 오랫동안 소용돌이치던 죄책감과 자책이 조용히 가라앉기 시작했습니다. 조심스레 고개를 들고 다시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이제야 알게 되었습니다. 내가 자식을 붙들고 있던 것이 아니라 그 기대에 나 자신까지 얽매여 놓고 있었다는 것을요. 그런데도 아직 마음 한켠엔 두려움이 남아 있습니다. 그 아이가 끝내 풀리지 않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면 그 모든 고통을 바라만 보고 있어야 하는 것일까요? 부처님은 잔잔한 연못을 바라보시며 천천히 입을 여셨습니다. 그대는 자식의 삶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고통을 느끼고 있구나. 하지만 기억하라. 자식의 고통을 그대가 대신 짊어지는 것이 진짜 사랑은 아니란다. 어머니는 놀란 듯 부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바라보기만 해야 합니까? 부처님은 부드러운 음성으로 이윽고 말씀하셨습니다. 무언가를 해주려는 마음보다 더 깊은 사랑은 고요히 지켜봐주는 것이란다. 누군가의 고통을 섣불리 걷어가려 하다 보면 그 고통이 품고 있는 배움을 가로막을 수 있다. 삶은 때때로 넘어지며 배우고 고통을 통과하며 단단해진다. 어머니는 그 말씀을 곱씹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 스스로를 원망했던 감정들이 조금씩 그러나 분명하게 풀어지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잠시 후 어머니는 조용히 숨을 내쉬며 다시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자식을 바라보며 이제는 그 아이의 고통조차도 그 아이의 길이라는 걸 받아들이고 싶습니다. 하지만 문득문득 마음이 흔들립니다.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는 건지, 이렇게 가만히 지켜만 보는 것이 맞는 건지 확신이 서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부처님은 가만히 고개를 끄덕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이 깊을수록 조용히 지켜보는 일은 더 큰 용기를 필요로 한다. 그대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은 무관심이 아니라 인내이며 방관이 아니라 믿음이다. 어머니는 그 말씀을 가슴에 품고 다시 여쭈었습니다. 믿음이란 제 마음이 조용히 그 아이 곁을 지켜주는 것일까요? 부처님은 부드러운 눈빛으로 연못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연못의 물은 말없이 하늘을 비추고 어떤 날엔 구름을, 어떤 날엔 별빛을 품는다. 그러나 물은 아무 말도 하지 않는다. 그저 조용히 담담하게 품을 뿐이다. 그대의 마음도 그렇게 고요하게 머물면 자식은 언젠가 스스로의 하늘을 비추기 시작할 것이다. 어머니는 그 말씀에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자식의 삶을 온전히 끌어안으려 했던 지난 시간들이 떠올랐고 그 마음에 고요함이 서서히 깃들기 시작했습니다. 부처님, 그럼 저는 오늘도 그저 조용히 제 자리를 지키는 것으로 충분한 걸까요? 부처님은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자리를 지키는 그 마음이 이미 가장 깊은 기도이고 가장 큰 사랑이다. 어머니는 부처님의 말씀을 곱씹으며 잠시 침묵에 잠겼습니다. 그 고요한 침묵 속에서 지금까지 애써 억눌러왔던 마음의 소리 하나가 조심스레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어머니는 조심스럽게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제가 아무리 마음을 내려놓으려 해도 제 안에는 여전히 잘 되길 바라는 마음이 남아 있습니다. 그 마음마저도 집착이겠지요? 부처님은 잔잔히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 바람 자체는 잘못이 아니다. 그대가 자식을 사랑했기에 품게 된 아름다운 마음이다. 다만 그 바람이 그대를 흔들기 시작할 때 그때부터는 스스로를 돌아보아야 한다. 어머니는 고개를 숙이며 다시 물었습니다. 그럼 저는 그 바람을 어떻게 다스려야 합니까? 마음을 비우는 것이 사랑까지 지우는 것 같아 두렵습니다. 부처님은 부드러운 음성으로 이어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은 비워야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더 깊어지는 것이다. 그대가 마음을 내려놓는 순간 사랑은 기대가 아닌 자비가 되고 그 자비는 그대와 자식 모두를 자유롭게 한다. 어머니는 부처님의 눈빛에서 따스한 고요함을 느꼈습니다. 그 고요함은 마치 오랜 세월 속에 쌓인 고통과 집착을 조용히 감싸 안아주는 듯 했습니다. 잠시 숨을 가다듬은 어머니는 다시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제가 지금껏 바라온 건 그저 자식이 괴롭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이었습니다. 그 아이가 잘못된 길로 가지 않도록, 불행한 선택을 하지 않도록, 그래서 애써 조언하고 붙잡고 나무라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 돌아보면 제 그 마음이 자식을 더 괴롭게 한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부처님은 눈을 감은 채 조용히 숨을 들이쉬셨습니다. 그리고 이내 잔잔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했던 모든 말과 행동은 결코 미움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었다. 다만 그 마음이 너무 앞서갔기에 상대의 걸음에 맞춰주지 못했을 뿐이다. 어머니는 그 말씀을 듣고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이제 무엇을 해야 합니까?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그저 지켜만 보아야 하나요? 부처님은 연못 위에 스치는 바람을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해야 할 일은 침묵 속에서 마음을 다스리고 지켜보는 가운데 자비를 잃지 않는 것이다. 무언가를 바꾸려 애쓰지 말고 그저 지금 그대의 자리가 평온하도록 돌보아라. 그러면 그 평온이 결국 자식에게도 흘러가게 된다. 어머니는 그 말에 깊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말보다 더 깊은 울림이 고요한 기다림 속에 있다는 것을 이제야 알게 된 듯 했습니다. 잠시 연못을 바라보던 어머니는 다시 고개를 들어 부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마음속에 쌓여있던 마지막 질문 하나가 아직 그녀의 입술 끝에 남아 있었습니다. 부처님, 혹시 제가 지금껏 해온 노력들이 자식에게는 부담이었을 수도 있겠지요? 도움이 되리라 믿고 한 일들이 되려 그 아이를 무겁게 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생각에 자꾸 마음이 아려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의 마음이 진심이었다면 그 진심은 반드시 전해진다. 다만 진심이라 해도 그 모양이 상대에게 부담이 될 수 있다는 것 또한 함께 받아들여야 한다. 어머니는 그 말씀을 곱씹으며 조용히 여쭈었습니다. 진심이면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그 진심조차도 조심해야 한다는 말씀이군요. 부처님은 고요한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진심은 칼이 되기도 하고 물처럼 감싸주기도 한다. 그대가 앞으로 해야 할 일은 그 마음의 모양을 부드럽게 다듬는 것이다. 상대가 다치지 않도록, 그리고 그대 자신도 상처 입지 않도록. 어머니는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지금껏 너무 강하게 쥐고 있던 사랑의 형태가 이제는 천천히 풀어지고 있었고 그 손바닥 위로는 따뜻한 바람이 스며들 듯 부처님의 말씀이 조용히 내려앉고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부처님의 말씀을 마음속 깊이 새기며 조용히 되뇌었습니다. 그동안 사랑한다는 이유로 얼마나 많은 것들을 쥐고 조이고 끌고 가려 했는지 비로소 스스로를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잠시 침묵이 흐른 뒤 어머니는 다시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이제 말보다 마음이 먼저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아이가 어떤 길을 걷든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그저 그 길의 가장자리를 조용히 걸어주는 것뿐이라는 것도요. 하지만 부디 그 아이가 이 사랑을 느껴주었으면 하는 마음은 욕심일까요? 부처님은 고개를 살며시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을 느끼게 하려는 마음 역시 또 다른 기대가 될 수 있다. 진정한 사랑은 알아주지 않아도 조용히 머무는 것이며 기억되지 않아도 끝까지 지켜보는 것이다. 어머니는 그 말에 천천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 마음을 품는 것이 생각보다 어렵다는 것을 이제 알겠습니다. 사랑하고 있으면서도 그 사랑을 증명받고 싶은 마음이 늘 따라붙더군요. 부처님은 연못 위를 스치는 바람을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랑은 연습이 필요하다. 지켜주는 연습, 내려놓는 연습, 그리고 아무 말 없이 믿는 연습. 그 연습을 거듭하다 보면 그대의 마음은 고요해지고 그 고요함 속에서 비로소 진심은 전해지게 된다. 어머니는 두 손을 가만히 모으며 부처님의 말씀을 조용히 가슴에 담았습니다. 모든 걸 이해하진 못했지만 이제는 이해하려 애쓰는 그 과정마저도 마음의 평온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걸 조금씩 체감하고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손끝에 맺힌 따뜻함을 느끼며 조용히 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동안 자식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해야 한다는 듯 바쁘게 달려온 날들이 주마등처럼 스쳐갔고 그 모든 날들에 담긴 자신의 마음을 이제서야 차분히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고개를 들어 부처님께 조심스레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제가 마음을 비운다고 해서 자식의 삶이 곧장 좋아지는 것도 아니겠지요. 이 기다림이 언제 끝날지 모른다는 생각에 문득문득 막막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땐 제 자신도 지치고 믿는 마음마저 흔들릴까 두렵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눈을 감으셨다가 잔잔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기다림은 시간을 견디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의 마음을 지키는 여정이다. 그대가 무언가를 바라며 견디고 있다면 그건 참된 기다림이 아니다. 그러나 기대 없이 머물 수 있다면 그 자리는 이미 수행의 길이 된다. 어머니는 그 말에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럼 저는 자식을 향한 이 기다림 속에서 제 마음부터 먼저 돌보아야겠군요. 부처님은 고요한 눈빛으로 어머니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야 자식이 돌아올 길이 따뜻하게 남는다. 그대가 지치지 않고 서운함에 마음을 닫지 않고 온기로 머물러 있으면 그 온기는 언젠가 반드시 닿게 될 것이다. 어머니는 그 순간 마음 한켠이 풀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지금 당장 바뀌는 것은 없더라도 자신의 내면이 고요해지고 있다는 감각은 분명했습니다. 그 고요함 속에서 처음으로 자식을 바라보는 눈빛이 조금은 달라지고 있음을 스스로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그제야 마음 깊은 곳에서 작은 미소를 머금었습니다. 긴 세월 동안 애써 참고 버텨왔던 그 마음이 이제는 다정한 숨처럼 천천히 흘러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오늘 처음으로 자식을 기다리는 이 시간이 고통이 아니라 수행일 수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쪽엔 여전히 두려움이 남아 있습니다. 혹시 그 아이가 끝내 돌아오지 않는다면 저는 그 빈자리를 어떻게 안고 살아야 할까요? 부처님은 부드러운 눈빛으로 어머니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마음을 다해 누군가를 사랑했다면 그 사랑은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 사람이 떠나도 그 마음은 그대 안에 남아 그대를 더욱 깊고 따뜻하게 만들 것이다. 어머니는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부처님의 그 한마디가 자식과의 모든 인연을 붙들고 있던 자신의 마음을 살며시 풀어주는 듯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조심스레 여쭈었습니다. 그러면 부처님, 그 빈자리를 슬픔으로 채우지 않으려면 무엇을 바라보아야 할까요? 부처님은 연못 너머 피어있는 한 송이 연꽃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저 연꽃을 보아라. 진흙 속에서 피어났으나 진흙을 탓하지 않고 햇살을 향해 피어난다. 그대의 삶도 누군가의 부재에 갇히지 말고 그 빈자리를 통해 피어나는 연꽃이 되도록 하여라. 어머니는 부처님의 말씀을 곱씹으며 자식의 빈자리를 더 이상 슬픔으로만 바라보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 기다림은 고통이 아니라 스스로를 더 단단하게 다듬어주는 수행의 시간이었고 그 사랑은 결코 헛되지 않다는 것을 조용히 그러나 깊이 깨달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이제 알았습니다. 자식이 언제 돌아올지 혹은 돌아오지 않더라도 그 빈자리가 자신의 마음을 더 깊고 따뜻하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그리하여 오늘도 어머니는 그 연꽃처럼 고요히 그러나 꿋꿋이 살아갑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혹시 아무리 노력해도 풀리지 않는 자식 문제 앞에서 혼자 마음앓이하고 계신 분은 없으신가요? 그 기다림이 너무 길어 지치셨다면 그 마음을 누구보다 이해합니다. 여러분도 그 시간을 조용히 자신의 삶을 돌아보는 기도로 바꿔본 적 있으신가요? 혹은 그렇게 해보고 싶은 마음이 드셨나요? 여러분의 생각과 이야기를 댓글로 들려주세요. 그 마음을 함께 나누는 것만으로도 서로에게 따뜻한 연꽃 한 송이가 되어줄 수 있을지 모릅니다. 고맙습니다.